말고. 참 아까 그 대장 했잖아. 내 죽고 난 뒤에 그렇지만 그 내 죽고 난 뒤에는 아무것도 없지만 내가 행했는 일을 자식은 그대로 보고 한다.
그래, 끝난다.
그게 교육이고
아, 아니, 동편이는 제사법도 몰라 갔더만.
한다니까 분명히 한다. 아리때들 분명히 한다. 한다. 근데 바래지는 말고. 하지만 분명히 한다. 왜? 아버지가 이랬었기 때문에 나는 해야 한다.
<laughs>
내가 있잖아요.
이제 찡기는 가도 소주 두 병.
배 한 살 더 시기 났디. 잡섰어. 재호가 많이 먹어라. 니 한참 못 왔는데, 요새.
나보고는 많이 먹으라 소리 다 안 해.
니는 많이 먹었잖아. 니는 기본이 한 살인데.
내가 봄
비만이라도 많이 먹으라.
많이 먹어라. 아니, 성경아 많이 먹으래.
진짜 그만 데리고 가갖고 풀을
낚시 잘하는 사람 경제에 있는데. 야, 씨발. 그래도 어디 가서. 그래도
어?
어?
좋지.
한 250.
동창이 가라 있나?
그래서 내가 그 뽑으면 이름 기태가. 내 죽고 나면 이걸
하기, 야, 하기태나, 이제? 김기태가. 하기태나, 이제?
기태기. 김기태.
한잔 하고 올게. 자, 한잔 하자. 자, 한잔 하자. 재호가.
야, 이 자식아. 네가 너배가 불빌 정도 될 거면
이 새우
야, 네 윤혁이 좀 잘 챙기라.
말 안 들으면 안 돼.
우리 할아버지가 살았을 때는 저걸 뭐 했다. 제일 맛있는 무조건 집 식구들 어디가
좀 먹어라.
그래서
이게 왜
한번 한 일주일 전에
거동사 그래 쭉 올라가잖아.
사진 딱 찍고 사진 딱 꺼내주고
한 잔소서 한 사람 다 해놨대. 니 다음 주 돼야 되나? 눈 때문에.
내일이나 보고
완전 뭐 옛날
전쟁 나도 조용한 동네 같다.
동막골 같은
영화 그치?
영천 고등학교 때 의대.
원래 군인보다
니지 얼마나 내 노래가 되겠노?
상조사
하는 말이 그러면 혼자는 막 뭐합니다.
덜러리라 덜러리.
누가 1년 내들려 풀 뽑는 거지. 혼자는 뭐하고 대신에 1년에 풀 몇 번 빗게요.
그래가
고바 있잖아.
니가 그대로 해라.
그러면 대구에서 군인을
사람이 살아가고 말고 자식하고 깨끗하고
영전 땅매랑 땅값도 더 비싸.
그대로 해라.
군인도 다 헐다 이거.
음악 군대에서 이게 제철 그거 아니다. 이탈이다 탄창에서.
우리 아이 같으면 영천 오지만
그래서 옆으로 빠진 게
지도 내가 하니까
모든 게 니가 지금
안 하면 아이고.
야, 그게 아니고 홍준표가 대구인데 씨발 군이 처음부터 정해놨는데 다 했는데 뭐 안 돼. 그러니까 영천하고 상주는 덜 했다니까.
식당하고 여관 잘
5조 5조.
야 주말마다
아니 그래 그때 뭐 공항을 그 안 보냈지 말고 보냈노 그럼 그장.
5조 5조.
그래가 제약이
5조 우리 노가다에도 몇 년간 5년간
아시는 분.
아빠도 영수
뭐 우리 맨날 회식 아이가.
열 사람씩
다섯 개 다섯 개. 성룡이 혼자 한 사람 먹는다. <laughs> 내 하잖아.
아니 그날 그래 안 뭐라 해주면 내가 안 올랬지. 나한테 안 보냈나? 뭐라 해봐. 내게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내가 증거 남기는 중이다. 증거 남기는 저 동생.
야, 영천고등학교에서 그래도 참 미술 대전 그 심사위원이
옆에 마을
아니 원래 그 형이하고 가들 해야 되는 거 아이가?
그 형 얘기하고
미술 대전은.
형이는 안 돼. 형이는 그건 완전히 양아치 그 미술이고 그걸 그래
아 지금 진호는 저 진짜 백이가.
이게 나중에 더 될 수도 있지.
아, 그건 안 된다.
아니 동렬아 김진호 씨간에 이거 뭐 나홀로 25기 옥수수
그나마 어렵고.
뭐? 말이 이해하는 게 다 나오고 하지 마라.
뭐라고 써야 나오는데?
미협협회.
어?
이거 그렇지 하지.
어? 어 그래 야들. 아니 증거 남겨야 된다 야들.
뭐 하는가?
너 저.
날도 많이 풀리는데 시간 나는 대로 짬짬이 그 운동도 좀 해가 체력을 한번 길러보시는 것도 안 괜찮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나이가 나이인 만큼 모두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즐거운 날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건배제 마시죠.
행복을 위하여!
예. 감사합니다.